맞아. 하나, 둘, 셋. Wow! Eso estuvo perfecto. Perfecto. Wow! Eso estuvo perfecto. 오늘의 클로즈업은 김진아거.
네, 오늘 클로즈업 주인공은 송선입니다.
아닙니다. 진아입니다.
MC죠, MC.
아니에요.
MC는 네.
못 가져가지 않나요? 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요.
규칙 바꿀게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그 마음대로 바꾸시면 어떡하죠?
<laughs>
네, 이게 싸우는 중에 제가 1등을 할 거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고요.
아니에요.
너무 많이 가려졌어요. 1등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지
지아.
영상을 끝까지 보면
지켜줄게요.
주세요.
아실 수 있어요.
네, 하나도 안 맞아요.
¿Están listos para aprender coreano?
Coreano? Con RUB-A-DUM? Sí, estamos listas.
Sí, estamos listas.
네, 잘하셨어요.
¿Están listos para aprender coreano con RUB-A-DUM?
Sí, estamos listas.
어려워요. 너무 재밌어요.
저 스페인어는 못할 것 같아요.
중국어는 되게 잘 맞추셨잖아요. 아니, 중국어는 발음은 안 돼요.
우리는 일본은 다 한자 있으니까 다 쉬운 것 같아요.
발음이 아예 안 돼요.
스페인어요.
네, 맞어요.
네. Gracias.
소은 언니! 안녕하세요. 혹시 트라이비 노래 중에서 어떤 노래를 힘들어하지 마세요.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 잘 들리면 윙크 한 번만 해주세요.
잘 들려요.
잘 지냈어요?
아주 건강히 잘 지냈어요. 아, 나 얘네들 무서워. 너무 잘한다.
후즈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라이비 현빈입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후즈팬에 나와서 이거 티저로 써주세요. 저 티저 만들었어요. 어때요?
일단은 빈 공간이 있으면 안 돼요. 근데 빈 공간이 되게 많잖아요. 이거는 여백의미. 이거는 여백의 미를 남겨둬서 좀 다른 예쁨을 줘봤습니다.
오, 저는 제일 못한 것 같아요.
하트. 그냥 하트 막 그리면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까요.
일단 저희 트라이비가 꽃길만 걷기 위해서 꽃을 덕지덕지 붙여봤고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보라색이기 때문에 보라색깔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리고 우린 하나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둥지도 만들어봤습니다. 정말 억지죠? 하지만 정말 있는 내용이에요. 나름 생각하고 그린 거라고요.
제가 일부러 이거를 그 액자에다가, 벽에다가 걸으시라고 이렇게 테두리도 이렇게 직접 해드렸어요. 이거 방에다가 걸어두시면 아마 부적처럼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laughs> 원하시죠? 여러분들 꼭 이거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진짜 정성을 다해서 했으니까 여기에 저의 손길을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진짜 행운이 가득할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세요.
정말 어려웠어요.
진짜 어려워요.
너무 머리가 아파요.
근데 저 약간 스페인어 수준 있는 것 같아요.
좀 잘해요.
맞아요.
맞아요.
저 잘해요.
잘해. Eres increíble는 외웠어요. Canción.
브라보.
야, Excelente.
Excellent.
숙소에서 자주 하신다는 제보를.
네, 맞아요.
맞아요.
Excelente.
브라보.
브라보.
연습하고 왔어요.
Es amamos.
저는 그 한국 멤버랑 같이 계속 얘기하는 거랑 저는 영화, 드라마, 예능 볼 때 한국어 자막으로 봐요.
저는요, 그 혼잣말을 다 한국어로 했어요.
혼잣말?
오.
오, 약간
예를 들어서 지금 배고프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 배고파라고 말로 그거 한국어로 말해보고 그렇게 하면
되게 신기한. 멋있어.
아,
오, 궁금하다.
저 가끔 섞여서 나와요. 일본어로 하다가 갑자기 한국어 나오고 근데 갑자기 일본어 나오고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와요.
맞아요. 미래 어머님이랑 통화할 때 갑자기 막 뭐 저도 그렇지 엄마 이렇게 <laughs>
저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섞여요.
근데 제 꿈은 거의 다 한국어예요.
오,
대박이다.
저는 언어 세 개가 있어요.
맞아요.
한국어, 중국어, 영어예요. 한국어 공부할 때는 뭔가 틀릴까 봐 말 안 하는 거 안 했으면 더 빨리 늘어요.
겁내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 얘기하자.
많이 기대해주세요.
Les amamos.
Les amamos. 많이 기대해주세요.
大家好，我是
사랑합니다.
Vida loca.